뭐 진짜 진짜 굿바이더냐 여러분들 한번 불러주실래요? 하나 둘 셋 넷.
둘, 셋.
진짜 진짜
굿바이더냐.
빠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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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 됩니다. 할 수 있겠어요?
미안해요.
<laughs> 뭐 하시는 거예요?
이거 맞아?
잠깐만요. 이거 해보세요. 거기서 스톱. 거기서 손만 이렇게 시작. 그거잖아요.
<laughs> 내 춤이었구나.
그 춤이잖아요. 네, 그래요.
내가 자주 추던 그 춤이었구나.
예.
역시 사실 오랜만에 봐도 정말 끈끈한 인연을 사실 저희 정말 자랑하고 있잖아요.
예, 그럼요, 그럼요.
그렇기 때문에 그런지 장민호 씨와 이렇게 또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굉장히 또 재밌는 토크가 오고 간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리고 찬호 씨, 우리가 이제 여행 얘기를 좀 해볼 텐데, 여행을 가기 전까지 뭘 아무것도 안 사고 있다가 여행을 갈 때 롯데 면세점에서 한 번에 다 산다는 얘기가 있어요.
네네네네. 네네. 네네. 아, 맞아. <laughs>
그래요. 여기까지.
아니, 왜냐면 진짜로 갈 때 뭘 이것저것 너무 많이 사가면 짐이 많아지잖아요.
예. 예, 예. <laughs> 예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그냥 들어올 때 딱 롯데면세점에서, 출국할 때 딱 롯데면세점에서 사고 가면 그렇게 마음이 편할 수가 없더라고요.
네. 그렇습니다.
장민호 씨도 그렇죠?
아유, 저는 거기밖에 몰라요.
<laughs>
<laughs> 예.
자, 롯데면세점을 정말 애용하고 있는 장민호 씨와 함께하고 계시는데요. 자, 이제 다음 곡 어떤 곡 준비하셨습니까?
네. 네. 함께 할 수 있는 노래인데요.
네네.
요즘 뭐 가는 곳마다 불러드리고 있습니다.
네네.
풍악을 울려라.
풍악을 울려라. 어머나 어머나. 저도 정말 좋아하는 노래고 최근에 그 살림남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이천수 선수 어머님이 이 노래 부르셨더라고요.
네네. 아니, 저에 대해서 어디까지 조사를 하고 계신 거예요?
<laughs> 나는 다 알고 있지.
<laughs> 진짜.
<laughs> 자, 그럼 이런 성대한 잔치에 진짜 풍악이 빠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장민호 씨의 풍악을 울려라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
민트 너야 참 사랑.